콤보 제발 끊기지 말자, 제발. 그렇지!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얘네 두 마리면 될 것 같은데 느낌이. 오케이, 마지막 한 마리 제발. 80! <laughs> 나이다. 오케이, 편집국 할아버지한테 가야겠다. 편집국 할아버지 어렸을 적에 신으셨던 추억에 검정 고무신 고인물 썩은 물도 신었던 헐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. 레벨 아이템, 레벨 아이템 지급. 활. 오, 오스. 스트롱 1 증가, 어질 3 증가, 공격력 15, 25? 좋은데? 감사합니다 할아버지. 80도 찍었겠다. 로렌시아 가서 낚시터를 한번 가봐야겠구만. 요즘에 최근에 제가 놀고 있는 놀이터예요 여기가.
오, 당신.
Hi hi.
게임팬 유튜버입니까? 님 거 보고 시작했어요.
오, 감사해요. 오, 지금 뭘로 할 거임?
물고기 줍줍해서 무기를 사려고 하는데요. 고민 중이에요.
다음 날입니다. 이 전편에서 나왔던 피라미드 아누비스를 제가 잡고 있었어요. 아누비스 잡으면서 어빌리티를 좀 올려놨거든요. 지금이 83.04, 방금 83이 됐어요. 근데 여기 왜 다시 왔냐? 파라오 녀석 잡으려고 왔어요. 그리고 사냥하면서 이미 활은 하나가 깨졌고 어빌리티 80에 받은 오스 wooden bow 요거 하나 있거든요. 이걸로 보스랑 싸울 거예요. 여러분, 하나 알아냈어요. 댓글에서 미로를 빨리 나갈 수 있는 방법 알려줬어요. 여기 벽에 붙어가지고 여기 클릭을 하면 이동을 합니다. 너무 좋고 진짜 왕이다. 왔다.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? 어딨어 파라오? 여기 있다. 포션 많이 먹어왔다. 와, 근데 이 아누비스 너무 많아. 아, 아누비스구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누비스 너무 많은데? 오케이, 파라왕 죽었어. 뭐야? 생각보다 금방 죽는데? 아, 설마 이거 아누비스가 여러 마리인가? 파로 나왔다. 3대. 오, 뭐야. 8대, 9대, 10대, 13대, 13대? 아, 체력이 한 5천에서 6천 되나 본데? 야, 그래도 어쨌든 파라오 잡았다. 씨. 이 정도로 성장했구나 내가. 아, 우선은 파라오도 잡고 했으니까 일단 마을로 좀 돌아가야겠다. 오케이, 파라오왕 잡았고. 제가 듣기로만 해보고 보지 못했던 곳인데 이 세르니카 성당에 사냥터가 있다고 하던데 여기였나? 제가 봤을 땐 여기였거든요. 여기 맞나 보네. 오, 수녀다 수녀. 괜찮은데? 괜찮은데요? 와, 사람들 많다 여기는. 아, 여기도 자사가 있구나. 오케이, 좋아. 와, 근데 이거 마법 뭐야? 뭐야, 나 방금 뭐 똥 같은 거 먹었는데? 뭘 먹은 거지? 피닉스 에링? 말이야. 와, 바닥에 뭐야, 이거 피닉스 에링 엄청 많네. 뭐야 얘는? 다크 비숍? 뭐야? 추워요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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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냥터는 자동 사냥하는 애들이 조금 있네. 근데 뭐 딱히 뭐 방해가 된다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. 아, 여기가 몬스터 젠이 빨라서 그런가? 벌써 84.3인데? 높은 레벨의 애를 잡으면 어빌리티가 더 빨리 오르는 뭐 그런 게 있나? 와, 근데 게임 할맛 나네요 진짜. 이게 매크로든 뭐든 이 경쟁이 붙으니까 장난 아니네요. 오케이, 가자! 씨. 여긴 전쟁터야! 매크로와의 전쟁이다. 씨. 너무 재밌는데? 오케이, 너 거 뺏을 거야.
너 거 뺏을 거야. 오케이. <laughs> 너 거 뺏을 거야. 오케이. 오케이, 너 것도 뺏을 거야. 저 위에? 오케이, 뺏었어. <laughs> 뺏어. 오케이, 뺏었어. <laughs> 파티 사냥 죽이고. <laughs> 지금 4인 팟이에요, 4인 팟. 아, 좋아요. 와, 콤보가 끊기질 않아요, 끊기질. 오케이, 뺏었고. 저기 한 마리 때렸죠? 제가 때리면 오케이, 잡고. 하나, 둘, 오케이, 제가 끝. Good. 오케이, 둘, 셋, 넷. 오케이, good. 그 다음 누구야? 둘, 셋, 넷. 오케이, good. 얘가 좀 저랑 조합이 잘 맞네요. 셋, 넷. 아, 아씨. 야, 다른 매크로가 뺏었다, 니거. 오케이, 내 거 또 뺏었고. <laughs> 와, 나 컨트롤 개 잘한다, 진짜. 와. 오케이. <laughs> 아, 좀 미안한데 이 정도면. 야, 넌 정신 좀 차려라. 아, 얘를 따라다녀야겠다. 이 노란색 입은 애가 피를 깎게 해주는 애네. 애들이 한 방에 못 죽이니까 피를 깎아주는 애. 피를 깎고 얘가 가요. 이렇게 때리면 잡으면 돼요. 이렇게 한 대씩만 때려요. 한 대씩만. 이렇게 한 대씩만 때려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돼지코 소리 내서 죄송합니다. 아, 그래도 정상적으로 해야지. 또 너무 뺏으면 또 그렇잖아요. 너무 뺏으면 또 그러니까. 친구가 제가 매크로 <laughs> 사이에서 사냥하는데 구경한다고 왔는데 제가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<laughs> 친구가 같이 와서 <laughs> 사냥하고 있어요, 여기서. <laughs> 역시 매크로도 기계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결국은 여러분들 매크로도 사람이 많아지면 돌릴 수가 없어요. 매크로 돌리는 애만 손해거든. 아, 물론 전 지금 혼자지만 매크로를 돌린들 사람이 많아지면은 사냥터에서 매크로만 손해입니다. 왜냐면 <laughs> 매크로 돌리는 애를 사람들이 이제 염탐을 하죠. 제가 몇 대를 때리면 죽이는구나. 아, 그러면 <laughs> 막타는 내가 때려야지. <laughs> 아, 콤보가 끊이질 않아요. 제가 좀 전에 86이라 했잖아요. 지금 어빌리티 몇이냐면 지금 88.8까지 올랐어요. 와, 저 이렇게 초고속으로 지금 사냥하는 거 <laughs> 진짜 사신 이후로는 하여튼 지금 굉장히 <laughs> 만족도가 높습니다. 매크로 사냥 만족도가. 누가 보면 제가 <laughs> 매크로인 줄 알겠네. 오케이, 또 뺏었고. 오케이, 또 뺏었고. 오케이, 또 뺏었고요. 아, 오늘 시간이 늦어갖고 100은 무리고 90까지는 되겠는데? 야, 89.11이다 이제. 아, 유명한 그 배우 중에 황정민 배우 있잖아요. 황정민 배우가 이런 말을 했어요. 다 차려놓은 밥상에 저는 수저만 들기만 하면 되거든요. <laughs> 매크로가 다 차려놓은 밥상에 좀 막타만 이렇게 때리면 되거든요. 진짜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곳에서 노력해주는 매크로가 있어서 정말로 고맙습니다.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느껴지는 그 재미 있죠? 항상 인기 있는 맵이나 인기 있는 몬스터들은 항상 어느 게임이든 잡으려고 하잖아요. 아이템도 먹고 레벨업도 하려고. 그런 재미가 느껴지네요, 오랜만에. 그리고 얘네들을 죽이다 보면 운석이라고 하는 게 나오나봐요. 아까 친구가 잠깐 왔었는데 그 100개에 1000만원이래요. 근데 생각보다 그 운석이 잘 나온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괜찮은 벌이가 될 거다 얘기를 하더라고요. 와, 미쳤어. 어빌리티 벌써 89.33이야. 보시는 분들은 아니 어떻게 매크로랑 저렇게 사냥을 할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<laughs> 생각보다 굉장히 아늑합니다.
<laughs> 아, 내가 생각해도 웃기네. 아, 모르는 사람이 보면 <laughs> 나도 매크로라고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매크로 애들이랑 같이 뛰어다니면서 막 사냥하니까. 한 군데 있는 것도 아니고 쟤네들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계속하니까. 이야, 죽인다 죽여. <laughs> 89.72. 이야, 90 찍었어요 여러분들. 야호. 지금 6콤보인데 90 되고 나서 몇이나 오르나 볼까? 아까 친구가 그랬거든요. 90 정도 되면 좀 안 오른다고? 우와, 뭐야, 0.06이 올라? 미쳤는데? 이거 콤보만 싸우면 이거 장난 아니겠는데? 아, 오늘 시간이 늦어가지고 이거 아쉽긴 하네. 아, 오늘 사냥도 진짜로 너무 좋았다. 로렌시아 부캐한테 좀 돈을 좀 주려고 왔거든요? 얘가 거지여가지고 지렁이 살 돈이 없어가지고. 어씨, 말 돌아왔거든요? 근데 말 왔는데 누가 골드바 뿌린다. 골드바. 어씨, 누가 골드바 뿌렸는데 방금? 어디 갔어? 어어어, 골드바. 저기 있다 이씨. 아씨, 하나도 못 먹고 끝났네. 와, 대박이다. 와, 데미지 200, 300 나와도 이걸로 두드려 패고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. 아, 역시 또 순정을 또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는구만.